십 원짜리 동전 세 개가 있다. 이 두 종류 동전을 각각 한 개씩 사용하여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모두 몇 가지인가? 백 원짜리 두 개. 그럼 몇, 뭐야 이거 여섯 가지 아니야? 사, 사 번이네.
음, 음.
어? 백 원짜리 한 개 사용하고 두 개 사용할 수 있고 이거는 하나, 둘, 세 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치? 여섯 가지는 뭐 엄청 so 심플한데? 또 사 번?
네.
어떤 가게에 케이크 세 종류, 두 종류, 네 종류가 이, 이 가게에서 뭐 할까 하나 선택하려고 할 때 케이크 또는 아이스크림을 선택하는, 아, 케이크나 아이스크림 중에 한 개 먹으래. 그럼 다섯 개네. 왜 모르, 왜 헷갈려 이거? 물어봐, 한번 말해봐. 뭐, 몇, 몇 썼어?
육이요.
곱했구나.
네.
또는이잖아, 또는. 또는은 더해야지. 그치? 또는 더하면 돼. 자, 또 칠 번.
칠.
시우 칠 번?
아니요.
자, 휴게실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같은 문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같은 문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그럼 뭐야? 문 두 개 고르면 되네. 그치?
네.
그럼 뭐야, 답이?
십.
시, 이거 이해 갔어? 들어올, 들어갈 문이랑 들어갈 문, 나갈 문 고르면 되지? 나갈 문. 그치? 그럼 들어갈 문 몇 개야? 네 개. 나갈 문 몇 개야? 세 개. 열두 가지네.
아, 네.
음, 또, 또, 팔 번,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자, 구 번. A 지점에서 출발하여 P 지점 거쳐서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 일단 A부터 P까지는 몇 가지 경우 수가? 두 가지지?
네.
A부터 P, A부터 P까지가 두 가지잖아.
아, 근데 이걸 모르겠어요.
또 P부터 B까지는 몇 가지야? 세 가지잖아.
근데 왜 칸마다 한 개를 안 쳐요?
그치? 아니, 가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잖아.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이잖아. 그치?
네. 그럼 아홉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우에 P로, 아니지. P에서 B로 가는 경우니까 가, 가지수로 봐야지. 한 개로 봐야지.
네.
한 개, 이거, 이거 한 개는 의미가 없지.
네.
그럼 몇, 곱해야 돼, 더해야 돼? 음, 곱해야 되지.
곱해야 돼요.
그러면 육이겠지. 또,
십 번.
다음 중 경우의 수가 가장 작은 것은 서로 다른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서로 같은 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앞, 앞, 뒤, 뒤. 두 개네. 그치?
아, 네.
동전 한 개랑 한 개 던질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이건 이고 육이니까 열두 가지네.
이건, 이건
그치?
네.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한 번 할 때 비기는 경우의 수. 묵묵, 찌찌, 빠빠. 세 가지네. 그치?
아, 이게 넘어가요.
네.
왜? 너 삼 번 했어?
네.
어, 사 번, 사 번 해보자. 서로 다른 유장 네 개 동시에 던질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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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십육이겠네? 그치? 첫 번째 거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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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니까, 그치?
네.
어. 서로 다른 조사에 두 개 동시에 던질 때 모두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홀수는 일, 일. 아, 뭐야. 세 가지, 세 가지네. 일, 삼, 오, 일, 삼, 오니까 아홉 가지지. 답이 일 번. 네 명의 학생이 이어달리기를 하려고 할 때 달리는 순서를 정하는 경우의 수를, 아, 이건 진짜 쉽네. 이거 틀린 사람. 야, 이거 틀린 사람은 진짜. 사, 삼, 이, 일이지?
네.
스물네 가지. 자, 현아, 민서, 해수, 수아 네 명의 학생이 공연장에서 이거 틀렸니, 시우?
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현아와 민서가 양 끝에 앉을 때. 자, 첫 번째로 현아가 여기 있고 민서가 여기 있을 때 여기 두 자리에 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누구야? 현아, 민서 했으니까 해수랑 수아가 여기 해수, 수아를 하거나 수아, 해수를 하면 되겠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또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나오잖아, 그치? 그럼 총 네 가지가 나오는 거지. 그래도 시우 많이 늘었네라고 하려고 했더니 오른쪽이 초토화됐네? 어, 또 몇 번? 십삼 번?
삼 번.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필요 없.
시우 십삼 번 맞았니?
십사 번 맞습니다.
십삼 번. 어, 자, 십사 번. 자, 에이비씨 세 부분을 칠하려고 한다. 색칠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색칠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몇 가지 색을 칠하는? 네 가지 색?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겠네, 그치? 답이 이십사 가지. 이거 사, 삼인지 몰라? 맨 처음 A는 네 가지 있으니까 네 가지 칠할 수 있지. B 같은 경우는 A가 해서 한번 칠한 건 못 칠하니까 세 가지지, 그치? 그 C는 A랑 B에게서랑 이웃하면 안 되니까 두 가지 칠할 수 있네. 그래서 이십사 가지 되는 거지. 자, 십오 번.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 각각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동시에 뽑아 만들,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래. 그치? 열 번째로 작은 거? 그럼 첫 번째 십의 자리가 일일 때는 몇 개 나와? 이, 삼, 사, 오. 네 개 나오네, 그치? 그럼 이도 네, 네 개 나오겠네, 그치? 일, 삼, 사, 오, 그치? 열 번째라고 했으니까 삼, 일, 이겠네. 삼십이네. 삼 번. 그치? 음. 이건 뭐야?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동시에 뽑아 세 자리 자연수 만들 때 짝수의 개수는, 이건 뭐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영, 이일 때, 사일 때지, 그치? 여기 두 칸이 있겠네? 두 칸이 있고 이렇게. 개수 세는 거지? 영일 때는 몇 개나, 몇 개 나와, 이게? 여기 몇 개 들어가? 네 개, 여기 세 개 들어가잖아, 그치? 열두 가지.
이해 안 가는 사람?
가요.
가지? 자, 두 번째, 여기 이일 때는, 이일 때는 여기 몇 개 들어가? 이, 이 없애고 하나, 둘, 세 개 들어가지? 세 개 들어가고 여기 또 세 개 들어가겠네. 그치? 아홉 가지. 사일 때도 세 개, 세 개 마찬가지로 아홉 가지 들어가지. 다 더하면 삼십 가지. 사 번.
아, 네.
됐지? 어. 경은이를 포함한 연극 동아리의 학생 여덟 명 중에서 주연 두 명과 조연 한 명을 뽑으려고 한다. 이때 경은이가 주연으로 뽑는 거. 주연 두 명이랑 조연 한 명. 자, 주연, 주연, 조연, 그치? 이 중에 경은이는 이미 끝났어. 경은이는 얘는 이미 주연이야, 그치? 경은이는 이미 주연으로 뽑았어. 그러면 남은 일곱 명 중에서 일곱 명 중에 조연과 주연 한 명씩 뽑으면 되지? 맞지? 그럼 칠 곱하기 육이네. 사 번.
아, 아, 진짜 바보다.
맞지?
네.
자, 십팔 번. 윷장 네 개 동시에 던질 때 개가 나오는 모든 경우 몇 가지냐고?
여섯 가지.
자, 개가 나오는 건 뭐야? 두 개가 넘어가는 거잖아, 그치? 두 개. 어?
네.
맞지? 그러면은 윷 네 개 중에서 뒤집어질 두 개를 고르는 거랑 똑같지?
네.
어, 그러면은 어떻게 했어? 사, 삼 나누기 이니까 여섯 가지.
음,
와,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좀 어려운데?
저 그냥 그렸는데요.
아, 다 그려도 돼. 어, 그려도 돼. 이게 원리가 뭐냐면 어차피 이거 두 개 뽑는 거잖아. 그러니까 반장 두 개 뽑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뒤집어질 애 두 개 뽑는 거나 뭐, 뭐 청소할 두 명 뽑는 거나 딱밥 맞을 두 명 뽑는 거나 똑같은 거야 다. 알겠지? 경우가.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바꾸면 되지. 남학생 네 명, 여학생 여덟 명으로 이루어진 동아리에서 남학생 대표 한 명과 여학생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 자, 자, 남 대표가 이렇게 있고 여대표가 두 명이 있어. 그치?
네.
여, 여. 자, 남자 같은 경우는 대표 나올 확률이, 나올 경우의 수가 네 가지네. 그치?
네.
여자는 팔이랑 칠인데 나누기 이를 해줘야지. 자리 바뀌어도 똑같은 거니까.
아, 네.
그러면은 어, 칠, 사, 이십팔, 팔, 사, 삼십이니까 이거겠네. 그치? 팔, 사, 삼십이, 백십이가 되겠네. 그치? 음. 이거 이해 안 가니? 야, 시우야, 받아 적는 건 의미가 없어. 봐봐. 일단 남자가 네 가지 경우는 알겠어? 어. 그럼 여자가 첫 번째 뽑는 건 여덟 가지고 한 명 뽑았으니까 일곱 가지인 건 알겠어? 음, 근데 만약에 여자가 A, B, C, D, E부터 쭉 있다고 쳐봐. A, B, C, A, B, C, D, E, F, G, H, H까지 있네. 그치? 어. 그럼 봐봐. 이렇게 생각해보자.
여기 A, B를 뽑고 또 B, A를 뽑았어. 만약 이건 두 개 같은 경우잖아. 그치? 같은 경우잖아. 근데 같은 경우인데 두 번 셌잖아. 그러면은 두 번 세면 안 되지. 한 번만 세야지. 똑같은 경우인데. 나누기 이를 해주는 거야.
네.
알겠지? 자, 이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원 위에 다섯 개의 점이 있을 때 두 점을 연결하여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 이것도 마찬가지. 아이디어에 똑같지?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되지, 그냥. 니네 둘이 선, 선분 이을 사람 두 개 해가지고 뽑으면 되지. 그럼 오, 사, 이니까 열 개가 되는 거지. 이십 번에서 이 번도 마찬가지지. 자, 니네 세 점 연결할 사람 세 명 나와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럼 다섯 명 중 세 명 뽑는 거니까
왜요?
이것도 열 가지네.
아, 저, 저 이거 안 할래요.
자, 이거 원리가 궁금해? 다시 설명해 줄까?
이해가, 이해가 안 돼요.
이거 세도 되고 봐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니네 봐봐. 다섯 명 중에 선생님한테 딱밥 맞을 사람 두 명 뽑을 거야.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경우의 수 몇 명이야? 그럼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두 명.
아니지. 다섯 명 중에 나한테 딱밥 맞을 사람 두 명 뽑을 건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계산해 그러면? 예린이 깨우고. 응? 다섯 명 중에 쌤한테 딱밥 맞을 사람 두 명 구해봐.
열 가지. 아니,
그렇지, 그렇지, 열 가지지, 열 가지. 그치?
네.
그럼 이것도 쉬워, 이해했니? 어. 그러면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 선분 개수도 마찬가지지. 이 다섯 개 중에 니네끼리 선분 만들 사람 두 개를 고르면 되는 거잖아. 그치?
음, 맞네.
그치?
네,
다섯 명 중에 니네 짝지을 사람 두 개 앞으로 나와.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럼 그게 열 가지지. 오, 사, 이. 열 가지.
네,
그치? 자, 이 번도 마찬가지지. 다섯 명 중에 그러면 세 점 니네끼리 연결할 사람 세 명 나와. 그러니까 세 개 뽑는 거랑 똑같은 거지. 반장 세 명 뽑는 거랑.
네.
응. 근데 다섯 명 중에 반장 세 명 뽑는 거니까 오, 사, 삼, 삼, 이, 일이지. 이렇게.
그 삼 일은 왜 나요?
두 명은 왜 이로 나눴어? 그러니까 두 명을 이로 나눈 이유는 뭐냐면은 A, B일 경우 비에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로 나누는 거지.
네,
그럼 세 명일 경우는 A, B, C면 A, C, B, B, A, C, B, C, A, C, B, A, C, A, B 이렇게 여섯 가지잖아.
네.
그러니까 총 여섯 가지로 나눠줘야 되는 거지. 얘 다 똑같은 경우일 거 아니야.
어,
맞지? 지금 이 여섯 가지를 다, 다 우리가 다르게 센 거잖아.
네,
다 똑같은 건데 사실상.
네.
음. 그래서 육, 오, 사, 아니 오, 사, 사, 삼, 이, 일이다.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반대로 발상의 전환, 이런 발상의 전환이 있죠. 어떻게 하면 돼? 생각의 전환 어떻게 하면 돼? 우리가 지금 세 명을 뽑을 거잖아. 그치? 다섯 명 중 세, 세 명 뽑아서 삼각형 만들 거잖아.
네,
그치?
네,
그러면은 안, 안 만들 두 명 뽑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러니까 안 만들 두 명 뽑을 거니까 이렇게 해도 답이 똑같이 나오는 거지. 다섯 명 중에 삼각형 연결 안 될 두 명 뽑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두 점 뽑는 거랑.
일에서 안 빼도 돼요?
이래서 안 빼도 되지.
왜요?
어, 확률이 아니잖아.
아, 맞네.
어. 자, 됐고.